옛날에는 깊은 산골짜기였을 이곳. 순교자들을 기리는 천주교 성지라네요. 벌써 소장님들 오셨군요.
아우, 여기가 남양 성모 성지죠, 여기가.
네. 아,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 되게 천천히 들어오면서 뭔가 속세의 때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벗는 것 같은 그 느낌이 드네요.
예. 그렇죠. 어디 옛날 무슨 산사에 가는 느-, 그 기분도 들어요, 그죠?
예.
대체 어디에 집이 있나 싶었는데 오늘의 첫 번째 집 성당이 멀리 보입니다.
아, 저기 보이네요.
보이네, 그죠?
예. 아, 멋있다.
야, 이게 그냥 두 개가 탁 서 있네.
아, 네.
압도적이네.
네, 압도적이네요.
그죠?
네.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가 사실 이제 성지잖아요.
예.
그러면서 또 사실 요즘 건축의 성지가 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마리오 보타의 정말 역작이죠. 그죠? 마리오 보타가 이제 팔십이 넘으신 분이잖아요.
네. 옛날에 진짜 유명했죠.
예. 그분이 팔십 년대 거의 전 세계에 아주 샛별처럼 혜성처럼 등장하신 분이죠.
음. 예. 예.
지금 이제 한 사십 년이 넘게 활동을 지금 아직도 현역으로 막 하시는 분인데, 그분 건축이 꽤 독특해요.
네. 예. 아주 인상적으로 빨간 벽돌을 써서 독특한 조형인데 거, 이분의 이제 요즘 스타일로 얘기하자면 시그니처가 있죠.
그분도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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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대칭.
그쵸.
예, 대칭.
여기도 대칭이네요, 그죠?
예, 대칭.
중심에서 완벽하게 양쪽으로 딱 대칭을 하고 벽돌로 된 제 외장이고, 그다음에 저렇게 가로로 된 줄무늬를 돌이나 이런 걸로 새겨놓고.
예, 대칭. 딱 대칭이고, 어, 어, 줄무늬. 동그란 창 같은 것도 많이 써요.
그렇죠. 음.
그런 것들이 이제 이분이 건축을 갖고 있는 특징이기도 하고.
이 성당은 세계적인 건축가 마리오 보타가 설계를 했는데요. 그는 원, 사각형 등을 살린 남다른 형태의 자연 재료인 붉은 벽돌로 세계 곳곳에 독특한 건물을 남겼다지요. 마리오 보타가 설계한 성당 중 여기가 가장 크다네요. 건물에 새긴 가로줄무늬 하며 둥근 선도 살아있고요. 붉은 벽돌의 대칭인 탑까지. 건축가를 알고 보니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그런데 지금 신부님은 뭘 하고 계시는 걸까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뭔가 이런 여기다 돈을 담아줘야 되는 건가?
그러고 보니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네요. 예수님의 생신을 축하하려면 신부님의 일이 한창 많은 때이겠군요.
아, 지금 이제 크리스마스 준비하고 계십니다.
크리스마스 <laughs> 준비하고 계시는구나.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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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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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아, 예, 드디어 저희가 여기를 오게 됐네요.
아, 네, 네. 아,
뵙게 됐습니다.
아까 이제 오면서 보니까 진짜 이게 무슨 거대한 뚝처럼 건물이 딱 그 무슨 파도를 막아주는 방파제 같기도
예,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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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하고 약간 그런 상징적인 의미도 좀 있는 것
아, 네, 네.
음.
같아요.
아,
천주교의 성지였던 곳, 대원군이 프랑스인 신부와 조선인 천주교도를 탄압한 병인 박해 당시 믿음을 지키려는 이들이 끌려와 순교한 곳이었답니다. 바로 그 장소에 성당을 세운 거죠.
아, 여기가 이제 이, 이, 이 성지의 끝쪽에 위치해
예. 예. 예.
네.
있고 산과 산에 이렇게 계곡이에요.
예. 아, 여기가. 아.
계곡에 마리오 보타가 이렇게 보더니 조금 불리하지만
예.
네.
예.
이 환경을 잘 극복하면
네.
네.
어, 좋은 그, 나올 수 있다 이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댐을 막듯이 탁 막았어요.
좋은 게 나올 수 있겠다. 음. 아, 그러신 거구나.
막고 타워를 두 개 이렇게 올렸죠.
예.
그래서 이 타워가
예.
네.
저 입구에 들어오시면 성지 전체 어디에서나 다 볼
예.
다
수 있고요.
네.
보이네.
이 타워를 향해서 사람들이 그냥 올라오게 돼 있어요.
예. 네, 쭉 들어오게 돼 있죠. 아, 종소리도 또.
아, 이 종소리가 실제로 치는 거고요.
아, 예. 예.
오라, 정말 종을 치고 있군요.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예, 예. 네. 아, 저절로 이 동네, 이 인근에 있는 모든 생명체는 다 굉장히 이렇게 성령을 <laughs> 받을 것 같아요. 이 종소리를 하루에 일곱 번씩 들으면서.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세계적인 건축가가 설계한 성당, 그 안은 또 어떨까요? 건축 탐구 해보자고요. 성모 마리아 대성당은 계곡 지형을 살려서요. 아래에는 소성당을, 위층엔 천여 명 넘게 모일 수 있는 대성당을 두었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들어가 볼까요? 입구를 지나니 어머, 아주 근사한 계단이 기다리네요.
여기가 이제 주 계단입니다.
아, 오, 여기 이렇게
어.
<laughs> 네.
올라가는 길이구나.
근데 제가 보타한테
예.
네.
아, 여기를 선생님 그냥 에스카레이터로 하는 게 어떻습니까?
예. 예. 예.
아.
그랬더니
<laughs>
어.
마, 마리오 보타가 저에게 아주 정색을 하시면서 그, 에, 여기는, 에, 여기는 슈퍼마켓이나
말도 안 된다. 아.
네.
어, 그런 시장이 아니다.
예.
네.
하느님을 만나러 가는데
예.
네.
그렇게 만나러 갈 수 없다.
어, 멋있다.
아.
와, 하느님을 만나러 가는 길이라서인가요? 계단이 웅장합니다. 조금씩 요철을 준 벽. 빛도 은은하게 들어오고요. 간접 조명도 있네요. 어, 그런데 계단이 휘었는거려?
똑바로 가는 것도 아니고 살짝 휘어가니까 그 느낌도 굉장히 사람을 쭉 빨아들이는 느낌. 하느님을 만나는 길이라 이제 뭐 그런 설정이겠죠.
과연 계단 위에는 어떤 것이 기다릴까요?
아, 촉감도 좋고, 오, 아,
어.
여기가 성모 마리아 대성당에서 가장 큰 공간인 대성당입니다.
들어올수록 밝아지니까 예. 아까 저기보다 여기가 들어올수록 위에 천창이 있어서 예, 이게 빛의 벨트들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되게 밝네요. 네.
계속 이렇게 밝아지니까 이 공간감이 그러니까 이렇게 쭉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뭐가 이렇게 계속 퍼지는 게
예. 네. 아하하.
음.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 되게 공간감이 특이하네.
네. 예, 원형의 공간이고 이렇게 돌아보시면은 아, 이게 이렇게 안겨요.
이네요. 예, 예. 음. 이게 안기는 느낌.
네, 그래서 따뜻해 보여요.
예, 예. 예. 공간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구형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네모난 정방형의 공간이 아니고 이렇게 동그란 공간에 이렇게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이 나는 특이한 공간감이에요.
음, 그래서 여기서 느껴지는 건 커 보이지 않는다.
예. 예.
따뜻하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천삼백여 명이 들어가는 공, 큰 공간인데
예. 예.
네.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크고 넉넉한 품을 가진 따뜻한 하느님의 집. 그리고 여기가 신부님의 영원한 집이겠지요. 어? 예수님의 모습이 좀 다르지 않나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의 왼쪽과 오른쪽이 달라 보이죠?
그 십자가 예수상 되게 특이한, 보통 우리가 예, 일반적인 거하고 다른데요.
네네. 보통 음, 보셨던 예수님은 대부분 십자가에서 이미 이 죽으셔서 고개를 떨고 계시는
예. 네. 떨고, 예.
떨고 이렇게 떨고 계시죠.
예수님이시거든요.
음.
근데 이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힌 순간 살아계신 것이 모습이고 나를 바라보고 계시는 모습이에요.
음. 아. 예.
눈을 뜨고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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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진짜.
네. 아닌 게 아니라 문 열고 딱 들어올 때 공간보다도 먼저 십자가가 <laughs> 예수님하고 정말 눈이 딱 마주치는 <laughs> 느낌이 들었었어요.
아, 근데 예. 예, 예. 음. 네, 네, 네.
십자가는 이탈리아 조각가 줄리아노 반지의 작품인데요. 성당을 설계할 때부터 공간에 어울리도록 함께 논의하며 완성을 했다네요. 십자가뿐 아니라 그림도 독특한데요. 최후의 만찬을 그린 것 같은데 어, 그거 참 특이하죠?
반지 선생님이 만드신 상하고 그다음에 저게 이제 최후의 만찬을 현대화, 현대적으로 그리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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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최후의 만찬을 반지 스타일로 에, 그린 거죠.
반지 스타일로 번안을 한 거예요. 예.
요 그림엔 몰래 숨겨놓은 한 사람이 있다는데요. 누굴까요?
마리오 보타 선생님도 계시는 거예요?
네, 보타도 있어요.
<laughs>
<laughs> 아, 그림의 뒷면이 있다는 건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그림엔 비밀이 하나 더 있다는군요.
그림의 뒷면이
바로 그림의 뒷면이 있다는 건데요.
뒤를 일부러 그리신 거구나.
아, 뒤를 그리셨어요.
아,
아.
어, 보시면은, 보시면은, 예.
그러네. 예. 예수님 뒷면이 있고.
앞에는 앉아 있는 것 같은데
예.
음.
뒤에는 막 다 서 있잖아요.
다 서 있고.
예.
앞면보다 더 강렬하게 느껴져요.
그러네요.
음.
앞면과는 다른 서 있는 사람들의 뒷모습. 반전 있는 최후의 만찬입니다. 성화는 모두 드로잉 작품인데요. 화려한 색감의 그림과는 느낌이 다르지 않나요? 이 그림 역시 뒷면이 그려져 있군요. 어머머, 한복을 입었어요? 모든 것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하나의 예술이 되는 것, 이런 게 건축 아닐까요? 성모 마리아 대성당은 실용적인 기능도 고려했는데요. 계곡이었던 지형을 살려 친환경 에너지 시스템을 만들었답니다. 건물과 지층 사이에 에어터널을 설치했는데요. 땅과 닿는 면적의 지열을 활용한 것으로 건물 양 옆으로 각 두 개의 에어터널을 설치. 약 백이십 미터의 미로에 공기를 순환하게 했죠. 땅속 일정한 온도를 이용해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열미로 시스템을 완성한 거랍니다. 덕분에 여름과 겨울에 냉난방 비용을 절약을 했다네요. 또 성당을 다시 보니 남쪽과 북쪽이 아주 다른 거려?
양쪽이 다 완전 다른 모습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음.
그다음에 빛이 받는 것도 저쪽은 거의 역광으로 받기 때문에 더 모뉴멘탈한 느낌이 나는데요.
음. 음.
네.
여기서는 이렇게 빛이 따뜻하게 비치면서 건물의 표정들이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네. 네, 네.
저 이 천, 천창의 표정, 그다음에 수직창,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볼트로 된 이런 지붕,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양한 표정을 줘서 오히려 인간적인 느낌은 여기가 확실히 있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음.
사람에겐 누구나 지치고 힘들 때 눈을 감으면 생각나는 곳이 있어요. 이곳에 와서 모든 사람들이 좀 뭔가 지치고 힘든 스트레스 받은 분들이 힐링, 뭐 위로를 얻고 돌아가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위안을 주는 곳. 여러분에겐 어떤 곳이 떠오르나요?